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큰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근린시설이라고 아시죠? 조금 이제 빌딩이나 이런 거 수익성 있는 건물을 많이 의뢰들을 하셔서 제가 오늘 그 물건을 하나 찾았습니다. 자, 서울에 있는 건물인데 200평 되는 건물 40억대 초반으로 가져오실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아, 이 건물이 현재 시가가 얼마가 될까, 이런 시세조사 좀 해보시고 언제쯤 입찰가를 산정해서 들어가면 될까는 여러분들이 정하셔서 법원에 가셔서 경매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쭉 따라와 보십시오. 여러분, 이 물건은 보시다시피 지금 그 사거리 코너에 있는 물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꽉 차 있죠, 건물이. 여기는 인구 밀집 지역이라서 그래요. 이 동네가 어디냐면 면목동이라는 동네인데요. 여기 제가 초등학교 여기서 다녔습니다. 네. 그래서 요 물건을 자세히 보시면, 아, 세대가 지금 몇 세대가 지금 여기에서 사업을 벌이고 있구나. 제가 그거는 조금 이따 쭉쭉쭉쭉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현재 그 토지 면적이 194.69평, 그러니까 195평으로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건물 면적이 382평이고요. 제시외 건물이 또 있어요. 32평이 있는데 요 제시외 건물 또한 현재 이 그 매각 금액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추가로 제시외 건물 값을 지불하고 가져오지 않으셔도 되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최초 감정가가 52억 7,300이었는데 지금 한 번 유찰돼서 42억 1,900대로 떨어졌습니다. 요거 평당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2천만 원대 초반이거든요. 평당 금액으로. 그러면 여기 시세조사를 제가 현장에 나가보진 않았지만 이 지역으로 봤을 때, 이 코너 건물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봤을 때 지금이 들어갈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여기 측면 사진이 있는데요. 이 측면 사진도 보시면 뭐 1층, 2층, 3층 교회까지 꽉 차 있죠. 네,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아, 이게 어디 건물이구나 금방 아실 거예요. 사진 상황 보시고요. 요거는 뒷면인데요. 뒷면 보시다시피 이게 조금 오래된 건물이에요. 그래서 낡아서 이 건물은 내가 가지고 오면 리모델링 비용이 얼마 들어가겠다와 플러스 또 뭐가 있냐면, 아, 몇 년 후면 내가 이 건물을 헐고 여기다 빌딩을 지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까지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좀 큰 사옥을 가지면서 임대 수익까지 좀 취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건물을 다시 재건축을 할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주 면목동 이 위치에 이 정도로 큰 땅이 나와 있는 거는 힘들 겁니다. 여긴 다 조금 조금해요. 건물 자체가. 땅도 그렇고. 그러면 뭐 여러 그 뭐라 그래야 돼요? 그 여러 세대를 사가지고 그 다음에 합해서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요거는 200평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하나로만도 건물이든 뭐 근린시설로 나와 있는 거니까 건물이든 아니면은 1층 상가인 위에 주택인 그런 근린주택이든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지을 수가 있는 그런 정도의 평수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현재 보시면은 그 빨간 거로 돼 있는 데가 현재 나와 있는 건물인데 이게 2013년에 경매로 나왔었던 거예요. 그때 평가액이 43억 5천대였네요. 그죠? 요번에 다시 경매가 나왔는데 이런 건물 같은 경우에는 경매를 받으셔서 건물을 한번 좀 훑으셔야 돼요. 두 번째 경매가 나온 거잖아요. 보통 생각하면 아, 여긴 자꾸 경매가 나오는 건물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꼭 그러실 필요는 없고, 아, 이럴 때 내가 싸게 받아가지고 이 건물을 한번 쫙 제가 가서 훑어드릴게요. 네, 비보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 보시면 건너편도 코너 건물인데 거기도 2016년에 담보가치가 34억 9,800이었어요. 34억, 35억이네요. 여기는. 그죠? 근데 땅 평수를 보면은 지금 현재는 면적이 644제곱미터인 거고요. 건너편에 비교한 걸 보면 467제곱미터죠. 그러면 벌써 몇 평 차이가 나요? 180평 차이가 나잖아요. 금액 차이랑 보시면 이쪽에 물건 가치하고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 것도 같이 비교를 해보시고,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보시면 7호선 라인이죠. 그죠? 7호선 라인으로 사가정역하고 면목역 딱 중간에 있는 건물인데요. 여기 보시면 면동초등학교 보이시죠? 그리고 중화중학교, 면목고등학교, 서일대학교, 면목중학교, 면중초등학교 여기 쭉 있는 데인데, 여기서 조금 더 가면은 사가정역에서 조금 더 내려오면 제가 다닌 학교가 있어요. 여기서 뭐 학교 동문회 찾습니다 이런 걸 할 수는 없지만 <laughs> 제가 중곡초등학교 나왔거든요. 8회예요. 혹시 중곡초등학교 나오신 분은 제가 대폭적으로 할인해서 수수료 팍 할인해서 내가 이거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아셨죠? 자, 가보십시다. 여기 굉장히 핫한 지역이고 여기는 공실이 날 우려가 전혀 없는 지역이에요. 제가 이 동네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우리가 건물 현황을 한번 볼까요? 보면 철근 콘크리트로 돼 있다 한 거 보면 보존 등기일 보이시죠? 70년대 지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몇 년 된 거야? 49년? 거의 50년 가까이 된 건물 아니에요, 이거? 그쵸? 그러면은 이거는 다시 헐고 새로 지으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아, 건물값 이거 엄청 올라가겠는데요? 새로 짓는다면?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냥 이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그냥 쓰자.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이 건물을 그 경매를 접근하세요. 자, 이게 현재는 지하 1층하고 지상 4층이 있는 총 5층짜리 건물이고요. 네, 각 층별로 평수 나와 있죠. 1층 뭐 110평, 야, 98평, 87평, 40평, 50, 지하 50평. 좋네요. 건물 자체도. 이거 제시외 건물 그 밑에 보시면 제시외 건물도 총 합해서 32평인데 요거 겉에 이렇게 외부로 조금 낸 그런 거거든요. 이게 뭐 창고처럼 낸 건데 32평 이것도 매각 포함이라서 불법 건축물 여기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건 안심하셔도 돼요. 다음에 제가 임차인 현황을 보는데요. 이거를 처음에 이제 경매를 안 하신 분들이 임차인 현황을 딱 보고 옆에 대항력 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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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으로 쫙 표시가 돼 있어. <gasps> 이 많은 돈을 다 물어내야 되나요? 근데 이거 다 안 물어내셔도 돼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팁을 드리자면 현재 지금 15세대가 여기에 지금 그 사업자로 등록이 돼 있고 이 15세대가 전부 다 임대료를 내고 있잖아요. 자, 이 사람들 보면 1,500이 70만 원이야. 1번 한번 보세요. 1,500이 70만 원이야. 그러면 이게 경매가 나오기 시작한 게 1년이 됐단 말이에요. 월세를 안 내기 시작합니다. 그럼 840만 원은 까였다고 보셔야 되죠. 그쵸? 그 밑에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1년치 임대료 정도는 안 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최소. 1년 이상 안 냈을 수도 있어요. 자, 임대료 제하고 나머지 보증금만 내가 인수를 하면 돼요. 근데 그게 정확히 그러면 1년치 빼고 나머지 한 700만 원 또 인수하나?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이 그 권리신고한 거, 그 다음에 임대료를 얼마만큼 제대로 냈는지 이런 그 정확한 근거가 없으면 보증금 다 안 돌려주거든요. 요거는 법원에서 다 정리를 해서 법원에서 배당이 쫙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배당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만 제가 인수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15집이야. 보통 보증금이 1,000만 원, 뭐 1,700, 1,500, 보통 1,000, 1,500이네, 그죠? 4,000짜리 하나, 3,500짜리 하나 있고. 그러면 평균 1,000만 원으로 잡는다. 그러면 1억 5천 물어주면 돼요, 여러분. 40억, 50억 건물에 1억 5천 인수금액 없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1억 5천만 딱 계산을 그냥 하시고 내가 인수할 금액이다. 그 금액 계산하시고 입찰가를 산정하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어요. 15가구 다 어떻게 해. 뭐 어차피 이거 건물 하면 우리가 세놓을 거잖아요. 이거 뭐 다 쓰실 건 아니잖아요. 세놓거나 아니면 헐고 새로 짓는다 그러면 이 사람들을 이제 내보내는 명도를 해야 되는 거죠. 돈 주고 나가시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여기 보면은 배당 신고를 한 사람들이 거의 다 많아요. 예, 배당 신고를 한 사람들은 다 나갈 의사가 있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배당 신고를 안 했다. 그분은 나는 여기서 계속 임대료 내고 가게를 하고 싶어요. 이런 생각의 표현을 하신 거고요. 배당 신고를 하셨다. 그분은 아, 나는 임대료가 뭐고 필요 없으니까 이거 건물 경매로 나가고 나면 나한테 보증금을 주십시오. 그럼 나는 나가겠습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항 보시면 하나은행에서 지금 임의경매를 넣은 거거든요. 하나은행 10억이 넘는 금액이고 현재 여기서 1순위로 돼 있기 때문에 하나은행이 소멸 기준이에요. 그래서 2015년 4월 30일 근저당이 잡혀 있는데 아까 그 임차인 현황 보면 임차인은 그 전에 들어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뭐 2002년 뭐 이렇게부터 있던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그분들이 당연히 자기가 주장을 할 수가 있죠. 대항력이 있는 거고 보증금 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1년치는 다 월세를 안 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토지 등기사항에 보시면 92년도부터 지하철 시설물 소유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뭐 지하철이 내 건물을 소유했나? 이게 아니고요. 아까 보시다시피 7호선 라인이 이 길에 있잖아요. 그죠? 이 길에 있는데 그 길에 있는 모든 건물은 전부 등기부등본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허가를 낼 수가 없고 지하철을 뚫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 동의하신 거야. 그러니까 내 건물에 몇 평을 지하철이 소유한다 이게 아니라 그 밑으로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뭐 이거는 빼고 싶어요. 그러면 다른 건물을 사셔야 돼요. 이 큰 길가 라인에 있는 지하철이 지나가는 라인에 있는 건물은 전부 이렇게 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인수를 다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서울시 지하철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알아두시면 돼요. 내 건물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한 평이라도 마이너스 되는 거 없어요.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거 이렇게 하고 나면 전화가 와요. 입찰가 얼마 쓰면 되나요? 정말 죄송한데요. <laughs> 제가 이거만 이렇게 딱 보고 입찰가 얼마 쓰면 됩니다. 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현장 조사를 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 조사를 가서 하신다면 그 동네에 가서 대략 그 동네 그 똑같은 위치에 있는 이 길가에 있는 건물이 평당 얼마 정도 하는지를 알아보세요. 시세 조사를. 그렇게 하시고 건물도 한번 둘러보시고 내가 재건축을 해야 되겠다라면 그 건축 비용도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입찰가를 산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다 둘러보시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문자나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현장을 가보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섣불리 입찰 금액은 얼마면 된다, 얼마를 여러분이 준비라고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개인별로 다 현장 조사 해보시고 입찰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